안녕하십니까, 땜빵TV 땜티입니다. Powkiddy에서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모델 예, 브이 구십 에스 되겠습니다. 폴더형 형태의 게임기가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얼마 전에 예, 미우미니 플립 예, 했었고 엠버닉의 알지 삼십사 엑스엑스 에스피, 예, 이름도 어렵네요. <laughs> 두 게임기를 얼마 전에 언박싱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Powkiddy에서도 예, 또 나왔습니다. 예전에 브이 구십을 저도 구매를 했고 제 영상도 있을 거예요. 예, 브이 구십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형태. 그럼 브이 구십은 액정이 삼 인치인가 그랬어요. 근데 삼 점 오 인치 커졌다. 예, 씨피유나 램 같은 경우에도 예, 굉장히 괜찮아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구체적 사양이 위쪽에도 지금 나와 있는데 글씨가 너무 작죠. 예, 일단 색상은 박스에는 다섯 가지라고 되어 있는데 판매 페이지에는 네 가지 되어 있습니다. 네 가지. 요소 black and white가 없는 것 같아요. 판매 페이지에는 그레이, 투명 블랙, 옐로우, 레드 있습니다. 그래서 총 네 가지 색상이 있고, 뭐 기본 사양을 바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예, 디스플레이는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육사공에 사팔공 됩니다. 그러니까 씨피유는 올위너 에이 백삼십삼 플러스 되겠습니다. 아, 요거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죠. 트림의 시리즈에서 제일 처음에 사용됐는데 꽤 괜찮은, 그리고 드림캐스트까지 잘 돌아가는 사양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램은 디디알 쓰리 일 기가바이트 되겠습니다. 티에프 카드는 이백오십육 기가까지 서포트하고요. 배터리는 삼천 밀리암페어, 뭐 이 정도, 한 여섯 시간 정도 배터리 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내장되어 있네요. 와이파이도 내장되어 있고, 어, 바이브레이션, 진동 기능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봅시다. 예, 바로 본품 보입니다. 바로 본품 있고, 예, 설명서 보입니다. 설명서 있고, 케이블, 예, 끝이네요. <laughs> 오랜만에 굉장히 단초로만 구성품 되겠습니다. 이거 뭐 설명할 것도 없네요. 충전 케이블, 그리고 아주 간단한 설명서 되겠습니다. 설명서, 예, 영어로 된 설명서, 중문으로 된 설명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본품 봅시다. 예, 바로 본품을 꺼내봤습니다. 예, 중간에 있는 노란색 제품 되겠습니다. 양쪽으로는 엠버닉 제품 되겠습니다. 바로 비교하면서 봤으면 좋겠어요. 크기는 지금 보시면 삼십오 엑스엑스 에스피죠. 예, 삼십오 엑스엑스 에스피하고 거의 동일한 크기 되겠습니다. 삼십사 엑스엑스 에스피보다는 조금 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겉면부터 볼게요. 겉면은 요, 요렇게 Powkiddy 돼 있고요. 재질은 어, 매끈매끈한 재질입니다. 매끈매끈한 재질이다. 플라스틱 퀄리티는 항상 엠버닉보다 조금 못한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요번에도 뭐 좀 그런 것 같아요. 위쪽으로 올려볼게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안 보입니다. 안 보이네요. 아래도 없고 옆에도 없고 없어요. 예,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없습니다. C타입 포트만 두 개 보이네요. C타입 포트만 두 개가 보입니다. 엘알 버튼, 엘알 버튼 봅시다.
예, 엘원, 엘투, 알원, 알투, 예, 버튼의 느낌이 다르네요. <laughs> 엘원, 알원 버튼은 좀 부드러운 느낌, 엘투, 알투는 예, 똑깍똑깍 거리는 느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laughs> 트리거 숄더 버튼이 서로 느낌이 다르다. 예, 이렇게 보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laughs> 왜 그랬을까? 뭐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느낌이 다르다. 신기하네요. 좌측입니다. 좌측을 보고 계십니다. 볼륨 버튼 보이고 에스디 슬롯 보입니다. 에스디 슬롯이 예, 양쪽에 있는 것 같죠? 예, 양쪽에 있습니다. 양쪽에 있고 티에프 투라고 되어 있네요. 티에프 투라고 되어 있고 볼륨 버튼 되겠습니다. 예, 반대쪽 오른쪽 보겠습니다. 오른쪽 보면 전원 버튼, 리셋 스위치 보이고요. 에스디 원입니다. 여기가 에스디 카드 들어있고 육십사 기가 구매했던 거로 기억납니다. 육십사 기가 에스디 카드가 꼽혀 있습니다. 게임기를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에스디 카드를 용량이 큰 거 이런 거를 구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게임기별로 제가 하는 게임이 좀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한 개씩 있어도 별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야지 어떻게 보면 더 많은 게임기를 할 수가 있겠죠. 안에 뭐 전부 다 들어있는 것 같으면 굳이 제가 이 게임기 저 게임기 할 이유가 없어지지 않습니까? 하여튼 요런데 아 버튼 느낌 보시면 어, 확실히 조금 조잡합니다. <laughs> 느낌이 조잡하다. 그냥 봐도 조잡하다. 예, 조금 조잡한 느낌 되겠습니다. 이 가격 차가 엄청나게 차이 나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엔브닉 같은 경우에도 가격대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거든요. 가격 차가 별로 안 나는데 퀄리티가 차이 나면 이걸 구매를 해야 될까요? <laughs> 하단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이어폰 포트 없나요? 그러고 보니까. 와, 대박. 이어폰 포트 없습니다. <laughs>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에이치디엠아이 없고요. 이어폰 포트도 없습니다. 근데 가격대는 별로 차이 나지 않는다. 이거 뭐 액세서리입니까? <laughs> 예, 컬렉터들한테는 필요한 게임기 되겠습니다. 예, 액정은 요렇게 돼 있고 액정 뭐 보호 필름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이거 어떻게 뜯기나? 응? 어, 이거 액정 보호 필름이네. 아, 요거만 뜯으면 되, 되는가요? 예, 그냥 요렇게 발라서 쓰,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예, 여기 있는 필름을 뜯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예, 미리 말씀드리네요.
액정 보호 필름이 붙여져 있는 상태예요. 저처럼 그냥 다 뜯지 마시고요. 스티커만 하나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괜히 뗐네요. <laughs> 기포만 생겼습니다. 근데 뭐 액정 보호 필름이 뭐 좋은 퀄리티의 느낌은 아닙니다. 그냥 굉장히 저렴한 그런 보호 시트지 같은 느낌이다. 그리고 이제 안쪽 면을 봅시다. 이것도 뭘 붙였는 건가요? 붙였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씨, 이것도 예, 뜯지 맙시다. <laughs> 이제 바로 보이는 게 하단에 유광이 보입니다. 유광 다 그냥 매트한 느낌인데 요 밑에만 예, 유광이 돼 있네요. 일부러 뭐 예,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맞죠? 일단 기본적인 느낌은 이상합니다. <laughs> 왜 이상하냐면 예, 하단에 스틱이 없잖아요.
아날로그 스틱이 없어요. 스틱이 없는데 굉장히 위에 위쪽에만 이렇게 지금 다 몰려가 있습니다. 굳이 이렇게 해야 될, 이 하단부 비워져 있는데 스틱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니면 애초에 삼오 엑스엑스 에스피처럼 좀 크게 만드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중간쯤에 이게 결국에는 게임보이 어드밴스 에스피지 않습니까? 이래 봤을 때도 예, 게임보이 어드밴스보다 많이 위쪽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Select Start도 마찬가지고요. 굳이 이렇게 위로 하는 게 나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중간쯤에 있는 게 뭔가 계산을 미스했다. <laughs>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야, 이거 뭐 자세하게 보니까 <laughs> 뭔가 문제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버튼 느낌 봅시다. 굉장히 헐겁습니다. 엠버닉에 비해서도 굉장히 헐겁고, 미유 플립, 미유 플립하고도 완전 다른 느낌이고요. 눌리는 깊이가 달라요. 미유 플립은 얕게 눌리는데 굉장히 깊게 눌립니다. 깊게 눌리면서도 버튼에 힘이 없는 느낌, 예, 그렇게 보입니다. 뭐 네 개 볼까요? 그냥 <laughs> 네 개를 봅시다. 예, 최근에 출시했는 네 가지 게임기 되겠습니다. 미유 플립, 삼오 엑스엑스 에스피, 알지 삼십사 엑스엑스 에스피, Powkiddy 브이 구십 에스 되겠습니다. 예, 이 폴더형이 잘 안 나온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요즘 최근엔 너무 많이 나옵니다. <laughs> 뭐 이렇게 또 몰아서 나올 줄 몰랐네요. 이게 무슨 유행 타는 것도 아니고, 예, 한 군데서 뭐 좀 괜찮다 싶으면요 다 따라서 나오는 이런 경향이 있다. 그렇네요. 예, Select Start 느낌도 뭐 이상합니다. 이거 조금 너무 얕게 눌리는데요. 굉장히 얕게 눌리고 버튼은 너무 깊게 눌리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굳이 스틱이 왜 없는지 모르겠다. <laughs> 이것까지. <laughs> 예, 오랜만에 굉장히 비판을 많이 하게 되는, 어, 제품 되겠습니다. 예, 바로 한번 켜볼까요? 예, 처음 시작할 때 바토세라라고 뜨네요. 음, 바토세라 되어 있습니다. 예, 바토세라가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예, 스피커는 지금 하단인 것 같습니다. 하단인 것 같고, 여기 보니까 엘이디가 하단에 또 있네요. 예, 소리가 이 정도 납니다. 이 정도 나고, 예, 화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토세라 화면. 뭐 Powkiddy 뭐 오에스는 아닌 것 같고요. Powkiddy 오에스 자체가 없었던 것 같죠. 예, 엠버닉이나 미우플립처럼 뭐 자체 오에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양한 게임들이 이렇게 지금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맞죠? 바토세라 쓰신 분들은 뭐 대충 아실 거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드림캐스트도 있고, 예, 메인 메뉴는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많이 써보신 분들은 딱 보면 아시겠죠. 이거는 뭐 따로 제가 설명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게임이 어떻게 정리되어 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케이드 있고요, 맘에 있고, 마미 이천삼, 파이널번 네오, 아타리 시리즈 쭉 있고요. 캡콤 일이삼, 어, 피코 팔 뭐 이런 것도 있고, 피지엠, 피씨엔진, 게임앤워치 있고요. 닌텐도 엔이에스 있고, 게임보이 있고요. 슈퍼 닌텐도 있고요. 닌텐도 육십사, 게임보이 칼라, 게임보이 어드밴스, 게임보이 디에스, 비트 오브 레이지 뭐 이런 것도 있고, 하여튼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되는 대로 지금 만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게임을 해봅시다. 스트리트 파이터 챔피언 에디션 다 돌려보겠네요. 어, 화면 밝기가 좀 많이 밝습니다. 좀 괜찮아 보이는데 화면은 화면은 좀 괜찮아 보이죠. 예, 삼오엑스엑스 에스피보다는 확실히 밝은 느낌이에요. 예, 밝기가 좀 많이 차이 납니다. 예, 제일 밝은 걸 해도 지금 어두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밝기 차이가 있다는 거죠. 화면이 괜찮네요. <laughs> 화면이 좀 더 쨍하다, 예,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엠버닉 게임기보다는 좀 찡한, 쨍한 느낌이다. 예, 화면은 이렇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조금 이따 해보고요. 네, 캡틴 코만도 가보겠습니다. 네 대. 오, 확실히 밝은데요. 미오 플립하고 비교해봐도 이게 더 밝은 것 같습니다. 액정은 참 좋은 걸 썼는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코만두 고! 예, 브이구십 에스를 키워봅시다. 이게 최대인 것 같아요. 소리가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예, 전면에서 하여튼 나오고 요 좌측 하단에 있네요. 화면을 비교하고 계십니다. 어느 게 제일 괜찮나요? 일단 순서로 봤을 때는 엠버닉이 좀 어두운 편, 편인 것 같고 미오플립 굉장히 밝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밝네요. 예, 브이구십 에스 어, 굉장히 화면 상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 계속 욕을 했는데 또 괜찮은 것도 있네요. 드림캐스트 소울 칼리버 일단 한번 돌려봅시다. 살짝 느려지는 느낌 되겠습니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오, Powkiddy 굉장히 괜찮네요. 성능은 뭐, 예, 네 대 게임기 다 비슷한 것 같고, 지금 오, 이 게임 돌릴 때는 오, 삼사엑스엑스 에스피로 굉장히 예, 화면이 괜찮은 것 같네요.
확실히 액정 화질은 브이 구십 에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보통 게임 하다가 이렇게 닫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닫으시면 계속 소리 납니다. 그 이야기는 무슨 말일까요? 예, 스톱이 안 돼요. <laughs> 닫아도 계속 소리 납니다. 아, 예, 이것도 이야기 말씀 안 드렸네요. 이거 닫는 거. 예, 스무스한 느낌은 아니고요. 탁 닦입니다. 예, 몇 가지 또 비교를 해봅시다. 이래 하면, 예, 요런, 요런 느낌이었죠. 마지막에는 조금 부드러운 느낌. 예, 그런 거 없습니다. 굉장히 세게 확 닦입니다. 예, 이것도 보면 지금 켜져 있죠. 닫으면, 어, 자동적으로 정지가 됩니다. 예, 그런 기능이 있어야 되죠. 예, 자동적으로 정지가 되는데 브이 구십 에스는 그냥 계속 됩니다. <laughs> 닫는 게 의미가 없어요. 예, 의미가 없죠. 이제 진짜 게임 해봅시다. 어메이징 미러. 소리가 좀 작은 편입니다. 보다시피 닫아도 소리 납니다. 예, 스톱이 안 돼요. 예, 자동 정지 기능 켜야 되나? 없습니다. 아, 화면 화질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화면 화질이 조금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금만 잘 만들지. 친구들을 불러야 되지 않을까요? 불러야 돼요. 친구들아 빨리 와. 전화를, 전화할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야, 너희들이 밟아야지. 그렇지. 예, 기본적으로 나가려면 이 버튼이 뭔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 버튼은 지금 별로 기능이 없습니다. <laughs> 기능이 없고, 예, select하고 A를 누르면 멈추네요. 그리고 select하고 Y를 누르면 <laughs> 에프피에스가 뜨네요. 예, select하고 X를 누르니까 예, 요렇게 네트워크 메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메뉴에 메뉴가 있는 것 같으면 예, 또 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나갈 수도 있을 거고 뭐 화면 비도 조정이 가능할 겁니다. 다행이네요. <laughs> 하여튼 되긴 됩니다. 이 버튼은 도대체 왜 만들어 놨을까요? 예, 중간에 이해가 안 되는데 혹시 아는 분 있으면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File select.
예.
Sigma Alpha two heading due south over the city. We're en route. Everything's a go. This is Control Tower. We have you on radar. Report cargo status of captured Hedgehog aboard.
드림캐스트까지도 뭐 꽤 잘 돌아갑니다.
Over.
확실히.
That's a ten four. Cargo secured on board and... What? The Hedgehog is gone. He's taken out...
오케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아, 이거 넘길 수 있었구나. 이때까지 몰랐네요. 오, 예. 어, 뭐야. 아, 이거 스틱 없으면 못하네요. <laughs> 움직일 수가 없다. 예. 오, 진동 기능은 있습니다. 이거를 모르겠어요. 뭐 스틱 기능을 십사 패드에 예, 부여를 하면 뭐 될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지금 현재로서는 안됩니다. 이 사람들이 예, 세팅을 이렇게 해줬네요. 예. Select 나갈 때는 select하고 X 예, 누르면 나갑니다. 예, 여전히 무성의하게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서드 버스데이를 넣어놓으면 못합니다. 이것도 예, 스틱이 있어야 되죠. 예, 스틱이 없으면 못하는 게임을 왜 넣어놓습니까? 이거 크라이시스 코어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스틱 없으면 못합니다. 장난하나 이것들이. <laughs> 예, 스틱 하여튼 세팅은 좀 개떡같이 했네요. 어, 화질 좋습니다. 화질 쨍쨍하죠. 게임기를 잘 만들었으면 더 좋을 뻔했습니다. 약간 열감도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예. 고사양 게임을 하니까 얼마야? 아, 초필살기. 예, 뭐 정상적으로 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블러디 루아. 그렇죠! 초필살기.
Oh, I'm sorry.
퍼펙트로 이렇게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아날로그 스틱이 없으면 전 대전 게임 하는 걸 좀 싫어하는데 <laughs> 그래도 하나는 해야 안 되겠나 싶어서 예, 월드 히어로즈 투 하겠습니다. 하여튼 화질은 좋다.
하여튼 뭐 조작감은 나쁘진 않은데 뭐 버튼감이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닙니다. 확실히 이게 버튼하고 십자 패드가 좀 위쪽에 있으니까 불편해요. 이게 뭐 편리한 느낌은 아닙니다. 괜찮은 느낌도 아니고. 왜 그랬을까요? 게임을 안 한 사람들이 만드는가? 액정이 좀 아깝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머야. 아이고. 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게임기 네 대. 예, 오늘 뭐 네 대로 계속 끝내네요. 현재 출시해놓은 폴더형 게임기, 예, 지금 다 들고 왔고요. 물론 예, 안드로이드 폴더형도 있긴 한데 그거는 뭐 예, 사양 차이가 너무 나니까 뭐 같이 비교하기는 좀 그렇고요. 하여튼 요렇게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예, 요 네 대 중에 그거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네요. 한 대만 구매한다면 뭘 구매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뭐 현재로서는 화면 크기나 뭐 예, 하는 거로 생각해 봤을 때는 미오 플립, 미오 플립, 예, 미오 플립 괜찮은 것 같습니다. 미오 플립은 괜찮은데 일단 요 힌지 부분이 좀 이상해요. <laughs> 처음부터 좀 이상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상이 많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오 엑스엑스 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스틱이 없죠. 그 스틱 게임을 안 하는 것 같으면 삼오 엑스엑스 에스피가 제일 괜찮은 것 같고요. 스틱 게임을 해야 되는 것 같으면 삼사 엑스엑스 에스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Powkiddy는 예, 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Powkiddy는 화면 빼고는 그닥 좋은 게 없다, 이런 느낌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화면은 참 괜찮네요. collecting 목적이면 뭐 구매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뭐 굳이 예, 예, 앞에 뭐 더 괜찮은 녀석들이 있는데 구매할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번에는 알지 슬라이드 예, 들고 예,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땜빵TV 땜티였습니다. 안녕.